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전해드립니다. 하나은행 K리그1 2025 25라운드 경기 전북현대와 FC 안양의 맞대결 전해드립니다. J팍 박재범 씨가 또 특별한 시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전반 하프타임 이후의 공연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4-3-3 포메이션 송범근 골키퍼입니다. 포백라인 김태현, 김영빈, 홍정호, 김태환 그대로 나왔고요. 미드필더 김진규, 박진섭, 강상윤 동일합니다. 그리고 쓰리톱 송민규, 콤파뇨, 전진우 베스트 11을 역시 출동시킵니다. 안양의 선발 라인업 3-5-2 포메이션으로 제출됐습니다. 김다솔 골키퍼입니다. 백 쓰리 토마스, 권경원, 이창용. 자, 윙백은 김동진과 이태희, 중앙에 최성범, 김정현, 최현우입니다. 그리고 투톱은 모따와 마테우스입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전북현대가 왼쪽 진영, 오른쪽 진영이 FC 안양입니다. 길게 처리하는 김동진, 전방에 모따가 잡았습니다. 헤딩으로 밀어내는 김태환입니다. 강상윤 돌아섭니다만 바로 김동진이 끌어냅니다.
네, 압박 빠르게 아주 잘해줬습니다.
네, 토마스가 내려주고 다시 한번 김동진 미드필더로 넘겼는데 끊겼습니다.
오, 자, 끊겼어요, 김진규.
김진규! 네, 그대로 벗어납니다.
네, 골키퍼가 나온 위치를 살짝 확인했던 것 같습니다. 아, 과감하게 해봐야죠, 송민규.
자, 송민규 전진합니다. 굴절.
네, 지금은 딱 수비 크로스 올라오는 과정에 권경원 선수가 뒷짐을 딱 지면서 크로스를 차단했고요.
예. 저 넘겨왔어요.
오, 자, 있어요.
콤파뇨!
콤파뇨!
오! 김다솔의 선방. 자, 안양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결국 높은 위치에서 패스미스가 나오다 보니까 콤파뇨가 박스 안에서 자리 잡고 첫 번째 슈팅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골키퍼로 한다는 게 콤파뇨 선수가 잡자마자 골키퍼 위치로 확인을 했고요.
아우. 네.
자, 그대로 감아차는 슈팅을 각도를 줄이면서 김다솔이 선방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진규가 준비하는 전북현대의 코너킥. 역시 콤파뇨 주변에 집중 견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김진규 짧게 크로스 뒤로 빠졌습니다.
오우,
하지만 잡지 못합니다. 송민규가 따라가서 맞춰주고요. 김태현 길게 띄웠습니다.
왔어요. 자, 홍정호 있고요.
쪽 헤딩!
오, 살아있어요.
오! 김다솔 다시 한번 선방으로 막아냅니다.
네, 코너킥 세컨 볼에서의 이 홍정호의 헤더 슈팅을 김다솔이 다시 한번 선방을 했습니다.
네.
김다솔 선수가 빠르게 예측하면서 쳐냈습니다.
자, 김영빈이 끌어올리고요.
잘 들어왔어요.
전진우에게 올려줍니다. 전진우 바꿔 들어갑니다. 슛!
전진우!
네, 벗어납니다. 자, 초반에 연속해서 슈팅을 이어가고 있는 전북현대.
네.
자, 길게 크로스 하지만 권경원 처리하고요. 김진규의 투입, 콤파뇨 찔러줍니다.
공간이 들어왔어요. 자, 송민규, 송민규!
송민규!
다시 한번 김다솔의 선방입니다.
아, 지금도 간결하게 콤파뇨에서 송민규. 자, 이 슈팅을 다시 한번 김다솔이 선방을 했고요.
예, 김진규. 자, 전진하면서 빠르게 찔렀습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김태환.
네, 잘 봤고요.
김태환. 자, 근처로 강상윤 선수가 와줍니다. 김태환 뒤로 빼줍니다. 강상윤 크로스 기회 넘겼습니다.
자, 올라왔어요.
그리고 헤딩 벗어납니다.
있어요. 콤파뇨!
콤파뇨.
네, 김태환에서 강상윤 지체하지 않고 크로스 올라온 볼 콤파뇨 선수의 헤더.
오른쪽 측면에서 김태환과 강상윤의 조합도 좋았고 콤파뇨도 내리꽂았습니다만 이게 살짝 빗나갑니다.
네. 이 정도 공간이라면 높이의 제왕. 아, 콤파뇨 선수가 앞쪽에 전진우 선수가 있다 보니까 속도를 좀 실어올릴 수는 없었고요.
예.
이 위치가 겹쳤던 부분을 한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헤딩으로 박진섭이 빠르게 끊어냈고요. 모따에게 굴러갑니다. 마테우스 잡았습니다. 마테우스. 자, 몸으로 잘 버텨내고 다시 한번 뛰어내고 올라갑니다.
이겨냈어요. 마테우스!
마테우스!
마테우스! 골대!
오! 크로스바 맞고 벗어납니다. 마테우스의 오른발 슈팅.
아, 수비와의 이 5대5 경합 이겨내고 강력한 오른발 슈팅이 아, 그대로 골대를 때리고 나갔습니다.
네. 아, 모따와 마테우스의 조합. 상당히 많은 수비 숫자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두 명의 선수가 전북의 수비진들을 뚫어냈습니다.
예, 이겨마무리 이겨냈고 오른발로 왼발 터치 위에 떨어지다 보니까 와, 오른발 발등이 제대로 얹혔네요. 예.
예. 왼쪽 측면에 빠져있는 토마스. 넘겨주고 돌려받을 수 있는 위치. 토마스가 올라갑니다.
아, 좋아요. 토마스 잘 연결했고요.
찔러줍니다. 마테우스에게. 마테우스 가운데 자, 모따와 토마스가 있습니다.
자, 열렸어요. 마테우스. 오!
오, 자, 넘어섰는데요.
자, 일단 살아있고요.
그대로 갑니다. 자, 다시 한번 박스 안쪽에서 안양.
자, 최현우. 자, 흔들어냈어요.
자, 왼발 슛 벗어납니다.
최현우.
최현우의 왼발 슈팅.
네. 하프스페이스 공간에서 마테우스가 빠져나왔고요.
아, 토마스의 전진 능력이 아주 뛰어났는데 여기서 마테우스의 크로스가 모따 근처로 가는데 지금 뒤엉켜 넘어졌거든요.
네. 네. 자, 지금 모따 선수는 이 홀딩 파울이 아니냐라고 지금 어필을 해보고 있고요.
예, 김영빈 선수와의 경합 상황이었습니다.
네. 자, 김대용 주심이 잠시 경기를 멈춰두고 상황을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심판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자, 그대로 갑니다. 송민규. 센터백 김영빈을 활용합니다.
네, 최대한 측면으로 상대를 끌어내고, 오, 열렸어요!
자, 박진섭 골!
골! 박진섭! 박진섭!
박진섭의 선제골! 중거리 슈팅! 엄청난 미사일이 날아갑니다.
와, 박진섭 선수 받자마자 저희 중계석에도 속이 시원하게 뻥 뚫리는 중거리 슈팅으로 선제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엄청난 레이저 중거리 슈팅! 박진섭! 자, 그야말로 힘이 완벽하게 실린 골이었는데요.
네, 크로스에 의한 득점 패턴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중거리 슈팅도 있다라는 능력을 박진섭의 오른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미드필더들이 붙지 않으니까 그야말로 통렬한 중거리 슈팅으로 꽂아넣는 전북의 박진섭입니다.
네, 첫 터치 이후에 그냥 마음 먹고 그냥 오른발 크게 이 감각으로 선제골을 기록하고 있는 박진섭이네요.
네, 자, 올 시즌 전북은 그야말로 전 포지션에서 선수들이 득점을 기록할 수 있는 면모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전주성의 오렐레가 전반 20분부터 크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토마스가 측면으로 벌려줍니다.
자, 안양도 지금 박스 안에 못 따라 확실히 공격권에 있어서는 충분히 우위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예, 이태희, 마테우스, 자, 토마스예요.
토마스 왼발 있어요.
토마스 왼발 슛!
토마스!
네, 송범근이 잡아냅니다.
네, 자, 토마스 선수도 주발이 왼발이다 보니까 첫 터치 위에 중거리 슈팅 한 차례 잘 가져왔습니다.
자, 전진우가 끄집어내나요?
전진우.
토마스, 김정현이 잡았습니다. 네, 전북 선수들 두 명이 지금 넘어져 있었습니다. 자, 최성범의 연결. 최현우. 자, 권경원이 빠르게 마테우스 쪽으로 붙었습니다.
좋아요. 마차 좋아요.
마테우스 이겨내고 전진합니다. 자, 박진섭이 떼어놓고 오른쪽 측면에 뛰는 선수 이태희에게, 자, 아, 벗어납니다.
잘 봤고요. 이태희 하나 올라와야죠. 네.
코너킥.
아주 기가 막힌 스루 패스가 한 차례 나왔고요.
예.
지체하지 않고의 크로스. 하지만 이 길목에서 다시 한번 전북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네. 마테우스가 오른쪽 측면으로 온사이드였고요.
네.
그리고 최성범 선수가 공간을 잘 찾아 들어가면서 터치하려 했는데 한 발 먼저 걷어냈습니다.
네. 김영빈 선수가 이 크로스 길목을 딱 자리를 잡고 있었네요.
예. 이태희의 cutback 그리고 최성범의 쇄도.
안양도 높이가 뭐 권경원, 모따, 뭐 높이가 있는 선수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고요.
올립니다. 못다!
오, 있어요.
네.
네, 모따가 니어 포스트를 끊어 들어가고 이 볼을 좀 살짝 흘려보내줄 때 전북의 수비 맞고 다시 한번 코너킥 연결이 되고 있네요.
예.
책임을 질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올라옵니다. 네. 이번에도 콤파뉴의 헤더. 마테우스. 마테우스 올렸습니다. 백헤더! 네, 하지만 잡아내는 송범근 키퍼입니다.
네, 아무래도 좀 앞쪽에서 뒤쪽으로 빠져나오다 보니까 헤더 슈팅이 강도가 살짝 부족했습니다.
예. 정우가 박진섭에게, 김태환,
잘 돌아섰고요.
강상윤 끌고 올라갑니다. 강상윤 크로스 넘깁니다.
콤파뇨 있고요. 자, 송민규 있어요.
먼저 송민규, 송민규 가운데로 넘겨줍니다.
송민규.
하지만 굴절돼서 나갑니다.
네.
전북의 코너킥.
지금 패턴도 강상윤의 크로스 콤파뇨 넘자마자 송민규 선수가 자리를 잡고 있었고요.
예.
다시 한번 박스를 보낸다는 게 수비 맞고 코너킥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뒤에는 콤파뇨 선수가 있고요. 콤파뇨 선수 뒤에는 송민규가 자리를 잡고 있었네요.
짧게 연결해줍니다. 송민규가 받아주고 다시 한번 김진규에게 크로스 헤딩 벗어납니다.
뒤쪽에 있어요. 네, 지금도 이 두 선수의 동선이 살짝 겹쳤네요. 예. 자, 볼까요? 지금 전북 선수들은 코너킥이 아니냐고 굉장히 강력하게 어필을 하고 있고요. 아, 맞네요. 예, 최현우 선수의 마지막 머리에 맞고, 예, 전진우 선수가 또 중앙에 자리 잡으면서 패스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예. 김영빈까지 왼쪽 측면 부분 전술에 가담하고요.
자, 열렸고요.
김태현입니다.
돼요.
김태현의 크로스 길게. 자, 헤딩 처리 중원에 떨어집니다. 김진규. 김진규 투입 잡아내고 김진규!
콤파뇨. 자, 김진규 열렸고요. 김진규!
오, 빗나갑니다.
네, 김진규가 pass and go. 콤파뇨 선수가 벽이 돼줬고요. 자, 리턴 패스 나온 장면에서의 크로스를 노린 슈팅이었지만 골문 옆으로 살짝 빗나갔습니다.
예. 콤파뇨와 김진규의 좋은 콤비네이션.
네.
어우, 최현우를 김태현이 끝까지 추격을 해서 태클로 어드밴티지로 갑니다.
네. 잘 봤어요. 잘 봤어요.
김동진의 크로스 오따쪽.
자, 올라왔고요. 못
네, 홍정호 머리 맞고 중원에 떨어집니다. 오, 김태현인데요.
오.
자, 지금은 최현우와 김태현 선수가 조금 전에 한번 뒤엉켰었기 때문에 김태현 선수가 감정이 좀 올라왔는데 주심이 진정시켰습니다.
네. 네.
순간적으로 김대용 주심이 앞에 가로막으니까 김태현 선수가 빵끝 웃으면서 분노 조절을 했습니다.
네.
전반전이 이렇게 끝납니다. 전북과 안양의 대결. 자, 박진섭 전북 주장의 중거리 골로 전북현대가 1대0 리드를 잡고 있습니다.
네. 콤파뇨 선수도 한 골을 더 기록을 하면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여전히 토마스 선수는 미드필드에 올라가 있습니다.
확실히 중앙에는 숫자가 많네요. 예.
예, 박진섭 로빙 패스로 짧게 콤파뇨 그리고 슛!
김진규.
김진규의 슈팅!
네, 지금도 콤파뇨 선수가 벽이 돼주고 볼이 뜨자마자 빠르게 예측하면서 김진규의 오른발 슈팅이 한 차례 터져 나왔습니다.
네, 박진섭이 콤파뇨를 벽으로 활용을 했고요.
네.
흘러나온 볼을 김진규가 쇄도하면서 오른발 슈팅 가져갑니다.
마음이 좀 급했네요. 예, 뜨는 볼을 그대로 위쪽에서 발등 높이 맞추다 보니까
최현우의 패스, 마테우스 쪽입니다. 자, 김영민이 올라와서 마테우스를 저지합니다. 마테우스가 측면으로 탈출시킵니다.
네.
토마스입니다. 자, 깊숙하게 왼쪽 측면 열렸습니다.
잘 봤어요. 잘 봤어요.
빠르게 들어갑니다.
열렸고요.
자, 그대로 슛!
김동진, 김동진!
벗어납니다. 김동진의 슈팅.
네, 마테우스 선수가 아주 대지를 가르는 이 키패스 좋았고요. 자, 김동진 선수가 라인을 타고 뒷공간을 허물면서 슈팅까지 시도했지만 벗어났네요.
아, 출발 타이밍과 패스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왼발 슈팅. 자, 왼쪽 윙백 김동진이 불 뿜어봤습니다. 최성범 따라갑니다. 최성범과 전진우, 전진우가 잡았습니다. 오른쪽에는 김태환이 있습니다.
네, 잘 연결됐고요.
자, 김태환 오버랩. 김태환 전진우에게. 전진우! 네. 자, 코너킥 선언됩니다.
네, 골라인을 나가기 직전에 크로스를 수비가 막아서는 장면에 코너킥 연결됐네요. 예. 자, 지금은 잡기에는 볼이 흘러나가는 각도였고요.
예. 아, 전진우 선수가 지금 다리를 잡고 얼굴을 찡그리고 있는데 다행히 일어납니다. 자, 김정현이 전진하고 모따가 돌아섭니다.
잘 돌았어요. 예, 못다 붙어요.
모따 왼발 슛!
못다.
네, 하지만 송범근 키퍼가 바운드를 잘 읽었습니다.
네, 볼 들어와서 이동 컨트롤하자마자 본인의 슈팅에 대한 마음을 먹었고요.
예.
자, 거리가 있긴 했지만 왼발 슈팅 한 차례 또 잘 가져갔습니다.
자, 교체 카드 이승우 선수고요. 송민규가 빠지겠습니다. 이승우에게 내주고 이승우 빠르게 반대쪽으로 김태현!
김태현!
네, 강력한 슈팅.
네, 이 슈팅을 막아섰던 김동진 선수의 핸드볼 파울이 아니냐고 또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승우가 김태현에게 넘겼고요. 아, 몸을 돌리면서 김동진이 막아냈는데
네.
예, 오른팔에 맞지 않았느냐 항의를 해봤던 김태현과 주장 박진섭입니다.
네. 다행히 뭐 아무 문제 없이 상황은 지나갔습니다.
아, 사이 공간 강상윤 오른쪽 측면으로 전진우가 전진합니다. 전진우 흔들어보고 일단 김태환에게 내려줍니다.
네, 콤파뇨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있고요.
김태환 크로스!
자, 올라왔어요.
네, 만 김다솔 골키퍼가 잡아내고 콤파뇨는 경합 상황에서 넘어졌습니다.
네.
이승우, 김태환 크로스 기회 넘깁니다.
아, 측면 완전 열렸습니다. 자, 김태환.
헤딩 처리 김태현, 김진규, 김진규 가운데 슈팅!
오, 있어요.
네, 네.
예.
이승우가 순간적으로 번뜩이면서 왼발 슈팅 가져갔지만 빗맞았습니다.
네, 그 위치에 딱 있던 이승우 선수를 겨냥해서 아웃 프론트 패스. 자, 슈팅이 정확성이 떨어졌고요. 최현우와 함께 최성범이 교체 아웃이 되고 있습니다.
최현우, 최성범, 문성우, 야구입니다.
함성이 그대로 계속해서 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도 성실하게 또 박스 안쪽으로 진입해 있습니다. 전진우입니다. 박진섭에게 김진규, 이승우, 이승우,
자, 다시 한번 열렸고 김태현의 크로스.
김태현 올렸습니다.
자, 있어요.
헤딩!
네. 오.
아, 벗어납니다. 그리고 골킥입니다.
아, 지금도 왼쪽을 완전히 열어냈고 김태현의 크로스. 뭐야, 콤파뇨는 지나쳤지만 뒤쪽에 전진우 선수의 헤더 슈팅이었죠.
예.
자, 콤파뇨 지나쳤고 잘라 들어가면서 헤더 슈팅. 자, 전북 선수들과 포획 감독이 계속해서 외치는 건 마지막 터치 지금도.
네.
전북 팬분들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오랫동안 꾸준히 또 보고 싶어 할 것인 것 같고요.
예. 자, 야고의 크로스!
잘 왔어요.
네, 벗어납니다. 안양이 오늘 가장 좋은 기회를 맞이했지만 모따가 살리지 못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왼발 인생이다 보니까 골문 안쪽으로 좀 빨려 들어가는 상황에서의 모따의 움직임 확인했고요.
예,
자, 맞지 않으면서 그대로 볼은 흘려 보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티아고와 이영재 선수를 투입하고 김진규와 콤파뇨가 빠졌고요. 안양도 동시에 두 명을 투입합니다. 모따가 빠집니다.
안양의 유키치 선수가 K리그 데뷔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공을 서로 막 맞대고 싸우고 있는데요. 헤딩 멀리까지 못했고 다이렉트로!
또
네.
그래도 공교롭게 김태현 선수 바로 앞에 왔습니다.
예. 아, 백스핀이 먹으면서 공이 벗어나지 않았고, 오! 자, 지금은 주키치의 반칙.
네,
전북현대 조니치 프리킥입니다.
김 선수가 지금 의욕이 좀 앞섰네요. 크게 무리할 필요는 없었는데, 예, 여기서 상대 발을 나오는 걸 보고 툭 치면서 영리하게 위험지역에서 파울을 잘 만들어냈습니다.
야고 접근합니다. 야고 두 명 사이 흔들어 봅니다.
오, 돌파됐어요.
야고, 네, 크로스 길게 헤딩 골!
야고 잘 올라왔고요. 있어요. 토마스! 토마스! 토마스!
안양 토마스의 동점골입니다.
네, 야고 선수가 3명을 흔들어내고 크로스가 잘 올라왔고요. 공격가 남아던 토마스가 머리를 찍어놓으면서 경기는 그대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원정팀 안양이 74분의 경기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네, 교체 뛸 때 야고의 카드가 그대로 적중하면서 돌파 이후에 크로스, 야고의 6번째 도움이 되겠고요.
네, 이번에도 자신의 주발이 아닌 야고의 오른발 크로스가 날카롭게 넘어갔고 토마스는 프리 헤더, 그야말로 내리꽂았습니다.
네, 여기서 본인의 주발이 아닌 바디 페인팅으로 수비를 멀리 벗겨놨고요. 크로스각이 확보되다 보니까 그대로 교과서 같은 토마스 선수가 반대를 겨냥한 헤더 슈팅이 그대로 골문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토마스에 붙어있는 전북의 수비가 없었기 때문에 완전한 내리꽂는 그야말로 고공 폭격을 했고요. 자, 이명훈 감독 70여 분 기다렸던 그 골이 드디어 터졌습니다.
네.
전북을 상대로 안양의 첫 리그 골이 기록됩니다. 김태현 선수가 부상 때문에 빠지고 권창훈이 그 자리에 투입됐습니다.
네.
자, 박진섭과 홍정호. 홍정호가 바로 투입합니다. 야고 잡았습니다.
티아고 있어요.
야고!
티아고! 티아고!
오! 김다솔 잡아냅니다.
아, 김다솔이 쳐낸 게 아니라 지금 잡아냈습니다.
예, 홍정호가 키퍼에게 공을 내려줍니다.
토마스가 지금 높이가, 오, 저 골문 비었어요.
오, 위험한데요. 자, 마테우스 그리고 열렸어요.
자, 열렸고요. 자, 있어요. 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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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게 안 들어갔어요.
아, 이게 결정이 안 되고 있네요.
역전골 기회를 맞이했던 FC 안양 경기를 뒤집지 못합니다.
일까요?
네, 여기서 오!
네.
그리고도 지금 헐거워져 있었거든요.
자, 여기서도 지금 안양 선수들이 욕심부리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 굴절이 됐기 때문에 결국은 결자해지 송범근의 세이브가 됩니다.
네, 이 왼발 발끝에 맞고 아, 골포스트를 때리고 그대로 역전골을 허용하지 않았던 송범근이었습니다.
예, 야구의 왼발 슈팅을 가까스로 건드리고 골대까지 도와줬거든요. 자, 그리고 유키치 움직입니다. 김훈 흔들어보고 가운데로 야구!
오, 올랐어요, 야구!
오!
자,
지금 뭐죠?
지금도 예.
골킥이에요. 야구 지금 완벽한 온사이드 상황이었는데요.
네, 김훈의 직선 드리블 이후에 낮고 빠른 크로스. 아, 권창훈 앞서서 발을 맞춰냈던 야구인데,
아하. 아, 토마스 쪽으로 헤딩 패스 김훈. 왼쪽에는 유키치.
자, 열렸어요. 예, 유키치 과감하게 해봐야죠, 유키치.
자, 이반 유키치가 접근합니다. 유키치 대 김태환. 유키치. 자, 접근한대요.
살짝 또 이거 유키치!
슛! 오!
오, 골대!
골대 맞고 나옵니다. 먼저 포스트 튕겨 나옵니다. 자,
아, 이 회심의 왼발 슈팅도 다시 한번 골대를 때리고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 안양이 결정적인 역전골의 기회를 한 세 차례 가져가고 있는데 살리지 못합니다.
네, 직선 드리블 이후에 살아있는 속도 그대로. 자, 윙포드는 가장 좋아하는 위치에서 전진 드리블 이후에 공간을 만들어냈고, 아, 이 강력한 이 대각선 왼발 슈팅이 아, 골대를 예, 때리고 그대로 득점과 연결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우, 네.
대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상황이 또 득점이 되지 못했네요.
자, 크로스 티아고!
자, 티아고!
오, 티아고 머리 얹혔지만 살짝 빗나갑니다.
네, 김태환의 크로스! 티아고 선수가 끌어들어가면서 머리를 돌려놨지만, 자, 이 회심의 헤더 슈팅도 득점이 되지 못했습니다.
예. 아, 김태환의 크로스가 아주 날카로웠는데요.
예, 빨래줄 같은 크로스. 자, 중앙 열렸어요. 홍정호 있어요.
홍정호예요. 홍정호!
홍정호!
오! 키퍼 펀치! 그리고 홍정호 내주고 걷어내는 이태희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박진섭.
예. 자, 일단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권창훈.
권창훈, 티아고 꺾어줍니다. 하지만 마테우스 그리고 자, 권창훈이 또 한번 살려줍니다.
다시 한번 열렸는데 박진섭.
박진섭 내주고 굴절! 네. 김다솔 골키퍼 잡아냅니다.
<laughs> 자, 지금은 슈팅보다 직선 패스를 시도했던 박진섭이었고요.
예. 자, 다급한 거스포익 감독. 양팀 지금 슈팅 합쳐서 거의 30개 정도가 터지고 있거든요.
네. 확실히 2주간의 완벽한 체력적으로 회복하다 보니까 잘 돌았어요.
자, 좋은 패스예요.
김훈.
김훈, 이태희
자, 이태희.
벗어납니다.
자, 풀백 이태희까지 박스 안쪽에 침입을 해서 오른발 슈팅 때려봤습니다.
네, 권창훈 선수가 수비 가담하는 그 사이에 가랑이 사이 빠지긴 했지만 지금 슛도 득점과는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예. 강상윤, 이승우, 이승우, 이영재. 아, 권창훈이에요.
잘 들어갔어요. 자, 권창훈
권창훈, 권창훈 꺾어줍니다. 슛!
있어요. 티아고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이승우입니다.
이승우.
이승우! 전북현대 경기 막판 다시 한번 극장골 이승우가 터뜨립니다.
결국 지금도 하프 스페이스에서 크로스 올라온 볼 굴절되고 결국 이승우 선수가 마무리 지으면서 다시 한번 리드를 가져가고 있는 전북입니다.
아, 올 시즌 2호 골 이승우, 하지만 결정적인 공격 포인트를 최근에 연달아 득점하고 있습니다.
네, 이 골로 시즌 두 번째 골에 성공하고 있는 이승우 선수가 되겠고요.
잘 패스로 조립했던, 그리고 권창훈의 쇄도와 cutback.
네,
예, 역사 굴절된 이후에 이승우가 티아고보다 한 발 먼저 건드리면서 자, 오늘의 경기 결승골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권창훈의 크로스가 이태의 발에 맞고 굴절되고 티아고 선수의 슈팅.
예.
이 슈팅은 막아내긴 했지만 이 볼이 공교롭게 이승우 선수의 발끝에 떨어지면서 동점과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예. 자, 골키퍼와 또 수비수 공군진까지 골문 앞을 막아섰지만 결국 티아고와 이승우의 협공 속에서 이승우의 굴절됐고요. 자, 고액 감독도 진이 빠지고 유병훈 감독도 진이 빠지는 오늘의 공방전입니다.
네, 이 경기의 결국 흐름에 있어서 안양이 경기를 뒤집어내지 못했고요.
예.
네, 야고의 두 차례 슈팅, 유키치 선수의 한 차례 슈팅. 모두 굉장히 좀 아쉬움이 남고 있고요.
예. 이제 안양이 총공세로 나섭니다. 권경원!
오, 네.
네. 왼발 슈팅 때려봅니다.
네.
엄청난 데시벨의 오렐레가 전주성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네, 어느새 후반 추가 시간 지금 6분만이 남아있네요.
예. 자, 오늘 만약에 승리를 거둔다면 올 시즌 첫 전북의 5연승. 이승우가 벌려줍니다. 자, 이영재 움직입니다. 이영재 버텨내고 돌아 들어옵니다. 이영재, 이영재 슛!
오, 이영재!
오, 벗어납니다. 이영재.
세 선수 사이에서 볼을 지켜내면서 본인의 주발로 슈팅을 한 차례 가져왔습니다.
자, 안양은 마지막 교체 카드 임민혁을 투입하고 중원에 사령관 김정현을 빼줍니다.
네.
더군다나 이 혹독한 무더위 시즌에 들어왔는데도 선수들, 주전 멤버들의 체력이 대단하게 유지되고 있고요.
네.
자, 지금 선수들이 좀 신경전을 벌입니다.
네, 최대한 지금 골문 바깥쪽으로 수비 라인을 높게 끌어올리고 있는 전북입니다.
예. 오늘의 첫 번째 옐로우 카드입니다.
네.
김영민이 경고를 받았습니다.
네, 계속해서 좀 신경전이 펼쳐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자, 오, 김훈과 김영빈의
네, 위치 선정을 계속해서 몸싸움을 하다 보니까 경고가 주어졌고요.
예, 지나쳐 있기 때문에 마지막 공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자, 올라갑니다. 헤딩!
있어요!
아, 걸리지 않습니다. 자, 궤적 좋았고 머리 갖다 댈 타이밍도 좋았습니다만, 자, 그리고 경기 끝납니다.
예.
전북현대와 FC 안양의 25라운드 대결. 자, 전북현대 올 시즌 가장 긴 5연승, 그리고 21경기 리그 무패 행진, 그리고 24경기 공식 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갑니다. 이승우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 결승골 마지막에 정말 영웅이 됐는데 그 순간 권창훈 선수가 움직일 때 어떤 판단을 하면서 움직였습니까?
네, 워낙 창훈 형의 크로스가 좋고 또 가운데 선수들이 많아서 뭔가 올 것 같은 느낌이 와서 갔는데 또 그렇게 떨어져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예.
네, 오늘 뭐 이승우 선수 지금 득점한 이후에 자유롭게 좀 놔뒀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동료들이 제지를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오늘 좀 득점 이후에 좀 생각했던 골 celebration이 있었나요?
뭐 일단 워낙 다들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다 같이 왔던 것 같고 오늘 제이팍님이 오셔서 저희 공연을 해주셨는데 선수들끼리 다 같이 춤 좀 추자, 몸매 워낙 유명한 곡이니까 춤추자 했는데 너무 좋은 <laughs> 기분이 좋아가지고 다들 까먹고 하다가 마지막에 조금 춘 것 같네요.
예.
예.
아, 그러니까요.
예.
오늘 제이팍 박재범 씨가 하프타임 공연을 멋지게 해줘서 그런지 이승우 선수도 뭔가 거기에 질 수 없잖아요. 코치진들과 좀 멋진 댄스를 보여줬는데 이승우 선수의 바이브를 이 외국인 코치분들이 제일 잘 받아주나요?
확실히 외국인 분들이 바이브가 살아있긴 하네요. 예. <laughs>
네, 또 뭐 지금 2주간의 휴식기를 아주 달콤하게 잘 보냈잖아요.
예.
휴가 때는 또 뭐 하고 지금 컨디션이 더 상승한 것 같습니까?
뭐 여행도 가고 친구들도 만나고 놀기도 하고 쉴 때는 좀 푹 쉰 것 같은데 또 돌아와서 저희가 하는 축구를 또 열심히 하고 준비를 잘해서 이렇게 기분 좋은 승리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최근에 포항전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뭐 교체 투입될 때마다 게임 체인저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제 지난 시즌까지 이제 K리그 시즌을 보면 이승우 선수가 항상 두 자리 골을 넣었지만 올 시즌은 이제 두 골이란 말이죠.
예.
후반기에 더 쌓을 겁니까?
제가 좀 몸이 따뜻하면 몸이 금방금방 올라오는데 이제 골을 더 많이 넣을 때가 된 것 같고 전북에서 이렇게 많은 돈을 주고 하는데 제가 안 넣으면 욕도 많이 먹고 <laughs> 돈값을 못한다면 욕 많이 먹을 것 같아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결승골 정말 축하드리고 앞으로의 경기들도 계속 잘 지켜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